이거 다들 알고 계셨어요? 한 번에 드래그해서 바꾸실 수 있습니다. 하, 진짜 아이폰의 연결성은 정말 진짜 최고입니다. Drag and drop 이렇게 놓기만 하면. 안녕하세요. 잇츠 오케이 민성입니다. 또 올 것이 왔습니다. 제가 처음에 그냥 딱히 별 생각 없이 애플에 있는 기본 앱들, 메모나 미리 알림 활용법 같은 영상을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애플은 기본으로 깔려있는 기본 앱만 잘 써도 반은 간다. 근데 사람들이 아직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른다. 그래서 제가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아무도 묻진 않았지만 아이폰 기본 캘린더 꿀팁인데요. 첫 번째는 메일에서 바로 일정 등록하기입니다. 특히 직장인분들은 메일 주고받을 일 많으시죠. 그때 비즈니스 메일 주고받을 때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디서 뭐 미팅합시다, 뵙시다 이런 메일 많이 주고받으시잖아요. 메일 앱에서 바로 일정을 등록할 수 있어요. 시월 팔일 오후 세 시라는 말이 있으면 이 문장에 이렇게 밑줄이 생깁니다. 이걸 꾹 누르면 이렇게 바로 달력 앱으로 넘어가요. 이거 다들 알고 계셨어요? 근데 이 밑줄 그은 부분을 그냥 이렇게 터치하면 바로 달력 앱으로 넘어가기만 하고 시월 팔일 오후 세 시에 바로 일정을 등록하고 싶다 그러면 꾹 눌러주시고 첫 번째에 있는 이벤트 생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되게 디테일한 게 시월 팔일 오후 세 시였잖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달력 앱에서도 시월 팔일 오후 세 시 이 시간까지 인식을 해줘서 기본적으로 한 시간짜리 일정을 등록해주더라고요. 추가를 누르시면 바로 추가가 되고요. 근데 이건 제가 못 찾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하나 아쉬웠던 게 지메일에서는 이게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. 지금 제가 똑같이 보냈는데 지메일에서는 아무런 링크가 안 생겨서 지메일 쓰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지메일은 안 된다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. 네이버 메일뿐만 아니라 아이폰 기본에 있는 메일 앱 다 되고요. 이게 앱마다 조금 다른 것 같은 게 아까 네이버 메일 앱 같은 경우는 이 일정을 이렇게 터치하기만 해도 바로 달력 앱으로 넘어가졌는데 이 기본 메일함에서는 터치하면 바로 그냥 이렇게 이벤트 생성하기 목록이 나와서 앱마다 조금 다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어떤 식으로 적용되는지는 아시겠죠? 그리고 꾹 눌렀을 때 미리 알림 생성하면 이 날짜, 이 시간에 미리 알림을 생성할 수 있어요. 미리 알림 영상은 제가 따로 이미 만들어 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캘린더에서 보기를 누르시면 그 날에 내가 어떤 일정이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시간 쉽게 바꾸기인데요. 캘린더에서 좌측 하단에 오늘을 누르면 오늘 일정으로 넘어가요. 그 상태에서 오늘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오늘 일정이 이렇게 시간별로 목록형 리스트로 뜨는데요. 이때 시간을 바꾸고 싶은 일정을 매번 여기 들어가서
편집 누르고 시간 이렇게 다시 바꾸는 게 아니라.
한 번에 드래그해서 바꾸실 수 있습니다. 그냥 일정 부분을 꾹 누르셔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되게 디테일한 게 여기 지금 좌측에 보시면 세 시 십오 분, 삼십 분, 사십오 분 이렇게 십오 분 단위로도 미세하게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어서 만약에 내가 이 일정을 두 시 사십오 분으로 옮기고 싶다라고 하면 두 시 사십오 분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. 매번 일정 들어가서 편집 누르고 시간 바꾸고 이렇게 하는 거 정말 귀찮았거든요. 근데 터치로 이렇게 한 번에 옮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더 대박인 거는 오늘 일정 안에서만 옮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내일 일정으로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그 다음 모레 오른쪽으로 이렇게 계속 누르고 계시면 그 다음 날로 이렇게 옮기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꼭 오늘 안에서만 일정을 이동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날짜로 이렇게 drag and drop해서 일정을 옮기실 수 있다는 거. 세 번째는 미리 알림 연동하기인데요. 하, 진짜 아이폰의 연결성은 정말 진짜 최고입니다. 오늘 일정 중에 이 세 시에 외부 비즈니스 미팅 이거를 달력에만 등록하는 게 아니라 미리 알림에도 등록을 해서 뭐 알림을 받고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을 적어놓고 싶다 그럴 수 있잖아요. 한 손으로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다른 한 손으로 화면 하단을 swipe해서 미리 알림에 들어가요. 그 다음에 그대로 drag and drop 이렇게 놓기만 하면 미리 알림이 이렇게 세팅이 됐는데요. 이렇게 되면 오른쪽에 캘린더 아이콘이 뜨는데요. 이 캘린더 아이콘을 누르면 바로 그 날짜의 캘린더 일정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. 텍스트 있는 부분을 한번 눌러서 수정을 한다든지 메모를 추가한다든지 아니면 여기 i 아이콘을 눌러서 디테일하게 해야 될 일이나 메모 링크 이런 거 저장할 수 있습니다.
이 미리 알림 영상은 제가 이미 영상으로 너무 잘 만들어놨으니까 꼭 봐주세요.
그 다음은 공유 기능인데요. 친구랑 약속을 잡을 때 내 달력에만 등록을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달력에도 이 일정을 등록해서 공유하게끔 하는 기능이에요. 사실 이 기능은 구글 캘린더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너무 익숙한 기능일 것 같은데요. 다만 이 아이폰 캘린더의 공유하기 기능은 조금 아쉬웠던 게 상대방이 아이클라우드 계정이 있어야 돼서 좀 제한적이기도 하고, 제가 이걸 테스트해보려고 친구한테 이 일정을 공유했더니 친구한테 어떤 아무런 알림도 안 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이건 뭐지? 가끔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해서 저도 잘 안 쓰는 기능이긴 한데 그래도 알려드릴게요. 캘린더에 들어가셔서 일정을 하나 추가해 주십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초대받은 사람 있죠? 이걸 눌러서 상대방의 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완료 를 누르면 되는데요. 아무튼 이렇게 되면 상대방이 이 일정을 수락했을 때 다섯 시에 강남역이라는 일정을 나랑 상대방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은 캘린더 구독 기능인데요. 이 기능은 제가 대학교 학교 다닐 때 꽤나 유용하게 썼던 기능이에요. 학교의 학사 일정 달력을 등록하거나 회사의 일정, 이런 제삼의 달력을 내 달력에도 연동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. 화면 하단 가운데에 캘린더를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좌측 하단에 캘린더 추가를 누르고요. 그 다음에 구독 캘린더 추가를 누르고 여기에 구독할 달력에 링크를 입력하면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저는 서강대학교 학사 일정 이렇게 검색을 하면 저희 학교는 이렇게 딱 가운데에 캘린더 구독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누르면 바로 이렇게 링크가 입력돼서 구독을 누르면 자동으로 서강대학교 학사 일정이 제 아이폰 달력에도 등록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학교나 회사마다 캘린더를 구독할 수 있는 링크를 아마 만들어 놨을 거예요. 그래서 그 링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졸업을 했잖아요. 그래서 아 우리 학교 학사 일정 더 이상 필요 없다 하시면 여기서 이 동그라미를 한번 이렇게 해제하셔도 되고 I를 눌러서 구독 취소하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은 라이브 텍스트에서 일정 추가하기인데요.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신기해했던 기능이에요. 예를 들면 이렇게 시월 구일 오후 네 시 라는 일정이 적힌 사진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아이폰에 있는 이 라이브 텍스트 기능을 잘 활용하면 정말 꿀인데요. 이 사진에서 오른쪽 하단에 문서 모양 버튼 있죠. 이걸 누르면 이렇게 텍스트를 인식을 합니다. 물론 저는 지금 너무 인식을 잘 할 수밖에 없는 깔끔한 사진이긴 한데 그래도 인식률이 나쁘진 않으니까 한번 테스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인식을 하면 자동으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구일 십육 시 그리고 옆에 캘린더 모양이 있죠. 이걸 누르면 이렇게 시월 구일 네 시에 일정을 등록해줘요. 그래서 여기에 뭐 전시회 가기 이런 식으로 일정을 바로 등록할 수 있는 거예요. 사실 이 라이브 텍스트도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데 라이브 텍스트에 있는 텍스트를 인식해서 달력에 연동할 일이 많진 않겠죠. 차라리 그냥 손으로 등록하는 게 우리한테 더 직관적일 수 있어요. 근데 이 기능을 정말 잘만 <laughs> 활용한다면 너무 꿀인 기능이어서 이 기능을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 다음은 메모 연동하기인데요. 역시 아이폰은 기본 앱들 간의 호환성이 진짜 미쳤어요. 끝판왕이어서 아이폰 기본 메모 앱에 있는 것들을 내 달력에 등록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렇게 일정을 등록하는 화면에서 맨 밑으로 내리면 메모 칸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뭐 여행 갈 때 뭐 이런 식으로 메모를 적어놨어도 돼요. 근데 굳이 캘린더에서 이렇게 메모를 적지 않아도 내가 기존에 적어놓은 아니면 새로 추가한 메모를 바로 여기에 텍스트로 붙여넣기 할 수 있는데요. 여행 갈 때 챙겨야 할 것들을 메모로 적어놨잖아요. 그러면 이 목록 화면에서 이걸 이렇게 꾹 눌러서, 그러면 이 상태에서 손을 꾹 눌러서 바로 캘린더에 들어가서 메모 있는 칸에 drag and drop 해주시면 이렇게 텍스트로 붙여넣기가 됩니다. 이게 오히려 이 메모의 링크를 여기 붙여넣기 하는 게 아니라 메모에 있는 텍스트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게 더 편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애플이 진짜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. 그래서 해야 할 일이 많거나 캘린더에 내가 적은 메모도 연동하고 싶다 할 때 쓰면 너무 좋은 기능입니다. 그 다음엔 url 추가인데요. 방금 말씀드린 거랑 사실 비슷해요. 예를 들면 내가 강원도 여행을 갈 건데 강원도에 있는 맛집 리스트를 하나하나 다 적는 게 아니라 그냥 이 검색한 링크 자체를 캘린더 앱에 등록할 수 있잖아요. 이 링크가 있는 바 있죠. 여기를 꾹 누른 상태에서 한번 이렇게 옮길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그대로 다시 캘린더에 들어가서 여기 url 여기에 drag and drop 해주시면 끝납니다. 그러면 일정을 등록했을 때 이렇게 유알엘이 바로 연동이 돼서 클릭을 하면 바로 강원도 맛집 리스트로 넘어가게끔. 물론 이거는 그냥 링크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손을 꾹 대고 있으면 이렇게 옮길 수 있게 이렇게 변하는 게 너무 신기해서 이 기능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그 다음은 페이스타임인데요. 사실 페이스타임 여러분 많이 쓰시나요? <laughs> 전 페이스타임을 많이 안 쓰긴 하는데 최근에 아이오에스가 업데이트 되면서 생긴 기능 같아요. 구글 캘린더에서도 여러 명이 구글 화상회의 링크, 그 구글 미트 링크를 미리 등록해 놓을 수 있잖아요. 마찬가지로 아이폰에서는 페이스타임 링크를 미리 등록해 놓을 수 있는 거예요. 일정을 등록하는 화면에서 이 페이스타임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영상통화 입력이 돼요. 이 상태에서 완료를 우선 누르고요. 보시면 참여하기 옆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죠. 이 링크를 그대로 공유해서 친구들한테 야, 우리 여행 계획 짜야 되니까 그때 이 페이스타임 링크로 들어와 라고 알려줄 수도 있는 거고요. 예를 들어서 미국에 사는 친구 A, 한국에 사는 친구 B, 이탈리아에 사는 친구 C 이렇게 세 명이 몇 월 며칠 몇 시에 영상통화해서 뭐 일정을 다 같이 정한다든지 오랜만에 얼굴을 보면서 안부 인사를 전한다든지 할 때 유용한 기능인 것 같아요. 다만 이 기능을 많이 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진짜 마지막으로는 단축어인데요. 사실 저도 단축어를 엄청 잘 쓰진 않는데 단축어를 누르시고 오른쪽 하단에 갤러리를 누르고요. 검색에 영어로 캘린더를 검색하시면 Put it on the calendar 이걸 눌러요. 그러면 이렇게 쓸만한 단축어들이 꽤 나오는데요. 이 중에서 제가 가장 쓸만했다고 생각하는 거는 Check Remaining Meetings 이 기능을 전 생각보다 꽤 잘 썼어요. 이 Check Remaining Meetings 이 단축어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화면 상단에 오늘 하루 중에 내가 남은 나머지 계획들이 다 떠요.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시간이 저녁 여섯 시인데요. 저녁 여섯 시 이후에 내가 해야 될 일들, 내가 일정에 등록해 놓은 일들이 이렇게 화면 상단에 딱 뜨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좀 바쁘신 분들 중에 하루 중에도 소화해야 될 스케줄이 막 엄청 여러 개 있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
아, 오늘 뭐 남았지? 그럼 달력에서 보면 아, 지금 몇 시? 여섯 시니까 여섯 시 전까지 내가 이거 다 했으니까 일곱 시 이후부터 이게 남았구나.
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 단축어를 하나 딱 누르면 지금 시간 기준으로 그 이후에 내가 해야 될 나머지 남은 일정들이 나오니까 편하더라고요. 네, 하, 지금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이거 파, 편집 어떻게 하지? 약간 걱정이 되는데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아이폰 기본 캘린더 앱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. 이거 말고도 똑똑한 앱등이 <laughs> 여러분들께서 저보다 분명히 캘린더 앱 꿀팁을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댓글로 많이 공유해주시면 집단 지성이 이렇게 이루어져서 더 많은 정보의 교류가 일어나지 않을까요? <laughs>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. 안녕.